백면서생, 얼굴이 하얀 선비라는 뜻으로 글만 읽고 세상 일에 경험이 없는 사람을 이름. 백발백중, 쏘기만 하면 어김없이 적중함. 백의종군, 베옷을 입고 군대를 따라간다는 뜻으로 벼슬 없이 군대를 따라 싸움터로 나아감을 이름. 백절불굴, 백 번 꺾여도 굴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어떠한 어려움에도 굽하지 않음을 이름. 굽히지 않음을 이름. 백절불굴, 백 번 꺾여도 굴하지 아니한다는 뜻으로 어떠한 어려움에도 굽히지 않음을 이름. 별무신통, 별로 신통한 것이 없음. 부귀재천, 부귀는 하늘에 달려있다는 뜻으로 부귀를 누리는 것은 하늘의 뜻이 달려있어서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음을 이름. 부부유별, 오륜의 하나로 부부 사이에는 엄격히 지켜야 할 인륜의 구별이 있음을 이름. 부자유친, 오륜의 하나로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도는 친애에 있음을 이름. 부전자전, 대대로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함. 부지기수, 그 수를 알지 못한다는 뜻으로 매우 많음을 이름. 북창사무, 거문고, 술, 시를 아울러 이르는 말.